기다리고 기다리던 <laughs> 기다리고 기다리던 이 탄입니다. 남은 거 먹어야지.
어. 어, 사진 찍는 거야?
말도 해야지 맛있다고 알아.
시킨 경우거든요. 근데 마동석 씨 같은 경우가 운 좋게도 후잡이.
세계의 극한 직업 십이 위입니다.
예.
지금 이 이야기를 들었을 때, 아, 이 친구가 내 친구다 싶으신 분들은 앞쪽으로 모셔볼까요?
좋아요. 예. 키가 크고 활달하고.
활달하고. 여장부, 여장부.
예. 자, 아, 뒤에 있는 친구가 내 친구인 것 같다 해가지고 나오신 여섯 분이 계십니다. 선생님, 그 뒤에 있는 어, 친구가 내 친구인 느낌이 좀 드십니까?
네, 시골에서 자라면서 우리가 저기 오디 따먹으러 많이 다니고 물에 빠졌던 거.
예. 선생님, 그 오디 따먹은 적 있으세요?
네, 따먹은 기억이 있습니다.
오, 있다. 홍복희 선생님도 여기 뒤에 친구가 본인.
아까 말했듯이 국민학교 때 친구인데 사십 대 후반에 만났는데 하도 자랑을 해가지고 내가 미워서 안
예.
어우, 너무 많아.
선생님 혹시 그
이대로 하니까 너무 많아.
하는 편입니다.
네, 자기 자랑 많이 하는 편이라고. 우리 선생님
이대로 하니까
정장순 선생님.
틀림없는 제 친구입니다. 네.
어디에서 그런 힌트를 얻으셨습니까?
아, 못 들어서.
아, 키 크고
예.
저는 이만 가겠습니다.
이쁘고
안녕.
아, 그 여장부 같다.
예, 카리스마 있다 소리 많이 듣고 살았습니다.
뒤에 나와 계신 친구분 혹시 여기 앞에 나와 있는 분들 중에서 오늘 찾고 싶은 친구분이 나와 계신가요?
남아.
네.
아, 있어요. 야, 있어요. 오, 잘 됐네요. 자, 뒤에 있는 친구분 나와서 그 친구 뒤에 서주십시오.
오. 어머.
아, 과연 예.
아이고, 만지지 마세요.
만지지 말고 서 계시면 됩니다.
뒷모습이라 긴가민가 하신가 보다. 확인하시고요.
장순아?
야, 아, 우리 정장순 선생님 너무 보고 싶어서 그때 저희 프로그램에서 나와가지고 얘기하셔서
예, 예. 예, 예. 예, 예, 도둑극장 갖고 야 이름 된 거.
그래 그래 그래.
전주로 갔는데 마침 거기에 차타레이 부인의 사랑이라는 그 성인 영화가 한 거예요.
성인 영화요?
그래서 영화를 보고 나오다가 딱 걸린 거예요, 선생님이. 너 어느 학교 몇 학년 몇 반 누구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군산이라고 할 필요 없잖아요. 여기가 전주인데. 그래서 마침 우리 내 친구 중.